개를 어떻게 나누는 방법? 똑같이 나눈다. 나눈다는 말이 뭐예요? 약수를 구해달라는 소리예요. 그쵸? 그래서 나눌 수 있는 방법을 모두 설명하시오. 자, 귤과 참외를 제외한 한 개, 접시 한 개에 모두 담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죠. 다른 건 안 담는다는 거죠. 그쵸? 그러면 나눈다. 이 말이 뭐라고요? 최대 공약수를 구해주셔서 약수의 개수를 구하면 된다고요. 그쵸? 그래서 18과 27의 약수를 구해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큰 숫자 9, 2, 18, 9, 3, 27. 최대 공약수가 딱 나왔네요. 9라고요. 그쵸? 자, 그러면 최대 공약수가 지금 최대 공약수가 9예요. 그러면 내가 접시를 몇 개 놓는다면, 예를 들어서 9개를 놓고 싶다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개를 놓는다면 여기 하나의 접시에는 귤이 몇 개 들어갈 수 있어? 두 개씩 들어가면 돼요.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그 다음에 참외는, 여기에 참외는 몇 개씩 들어가면 돼? 세 개씩 들어가면 된다고요. 그쵸? 근데 그렇게 나누지 말고 이렇게 나눌 수도 있어요. 9의 약수인 뭐가 있어? 1, 3, 9가 있겠죠. 그쵸? 그런 접시에, 이거는 접시의 개수를 이번에 3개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접시의 개수를 3개를 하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3개를 하면은 귤은 몇 개씩 들어가야 돼요? 귤은 6개씩 들어가야 되겠죠. 6개씩. 6, 3, 18이니까. 그쵸? 그 다음에 참외는 몇 개 들어가면 될까요? 9개는, 그쵸? 참외는 9개씩 놓으면 된다고요. 그쵸? <coughs> 근데 귤과 참외를 모두 하나의 접시. 자, 만약에 약수의 개수가 1이니까 접시 하나만 쓰겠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만약에 여기 접시 하나만 놓겠다. 그럼 귤 지금 18개하고 참외 27개를 이렇게 한 접시에 놓는다. 이거는 제외시키고, 그쵸? 이건 제외시킨다고 했잖아요. 지금 여기에서. 그쵸? 한 접시에 담지 않는다. 그러니까 담을 수 있는 방법은 접시 9개를 사용하는 것과 접시 몇 개를 사용하는 것, 3개를 사용하는 것, 접시 9개를 사용하는 것과 접시 3개를 사용하는 것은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죠.